오늘 세인트존스 경포 호텔에서 객실 내부를 좀 찍고 움직이도록 할게요. 모델하우스 때 제가 분양을 했던 곳인데 놀러와서 찍었더니 다르네요. 이쪽에 장이고 그 다음에 욕실, 샤워부스, 그리고 바깥에 네, 깔끔하게 돼 있네요. 마음에 듭니다. 확대경 있고 여기는 금고가 있어요. 이 금고는 무엇에 쓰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게 수건 재질인데 부들부들한 편이네요. 자, 이쪽에 거울이 있고, 이게 캐리어 얹어놓는 지지대라고 하는데 제가 정확한 명칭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바다. 멋있네요. 오늘 한쪽에 TV가 있고 오른쪽엔 제가 아까 사왔던 빵, 1층에 빵집이 있어서 오늘 빵을 하나 사왔고, 밑에 냉장고가 있는데 물이 2개 들어있고 저거는 제가 사온 겁니다. 오늘 모히또를 팔더라고요. 이렇게 수납장 깔끔하게 돼 있고, 여기는 이제 그냥 이제 객실 스위치, 여기는 이게 얼음통인 것 같아요. 얼음통 있고, 그다음에 자, 오늘은 트윈 베드라고 해서 침대 2개짜리를 예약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굴러다닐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리모컨과 탁자, TV가 큰 TV가 하나 있고 책상이 있고요. 나름 깔끔합니다. 네. 켜지나? 켜지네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이게 view인데요. 여기서 보이는 view가 이렇습니다. 나가볼까요? 베란다. 자, 이게 강릉 시내고요. 아, 오늘 해지는데 멋있네요. 오늘 KTX 타고 넘어오는데 산이 높아갖고 귀가 정말 먹먹해지더라고요.
아, 바다가 진짜 이거 실제로 봐야 되는데 기가 막힙니다. 저기 시마크 호텔하고 스카이베이 호텔이 이게 보여요. 아까 또 강문해변도 살짝 갔다 왔는데 되게 깨끗하더라고요. 정말. 아, 정말 멋있습니다. 저쪽에 배가 오는 것 같은데 한번 확대를 해볼까요? 아, 배가 아니구나. 아, 죄송합니다. 아무튼 오늘 내부는 여기까지 찍도록 할 텐데요. 제가 모델하우스 찍었을 때랑 이게 살아서 움직이는 걸 찍으니까 너무 감회가 남다른 것 같아요. 오늘은 누가 시켜서 한 게 아니라 제가 오늘 여행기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세인트존스 호텔에서 1박을 하면서 피로를 풀도록 할 예정입니다.